와, 여태까지 간 호텔 중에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와, 어우, 아, 파타야. 뭐 이런, 이게 어디야? 근데 도대체 이게 태국인가? 참 자연 경치 멋있다. 그리고 호텔 맞은편에 보면은 뭐 영상에 나왔지만은 이렇게 로컬, 로컬 사람들이 사는 데가 있고 여기 음식점이 하나 있고. 아니 근데 왜 저기다 다 벽에다 걸어놨는데 왜 이건 왜 여기다, 아니 베란다에다가 왜 걸어놨지? 이걸 세워놨지? 참 희한하네. 저기 실내 골프장이 있고. 이 호텔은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사와디카. 야, 이거 베트남에서 오천오백 원 주고 산 건데 사이곤. 근데 이거 참 퀄리티 한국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Made in 베트남이라고 써있는데, 야, 베트남에 가시는 분들은 호치민에 가면은 벤탄시장 옆에 지하상가가 있거든요. 지하상가에 가면 퀄리티가 좋은 반팔이나 반바지, 모자, 백 같은 거 많이 살 수 있을 거예요. 굳이 한국에서 살 필요 없습니다. 간 김에 뭐 퀄리티 거의 비슷하고 매우 좋아요. 아, 지금 섬 투어는 꼬창, 꼬란, 그 다음에 여기 뭐 꼬라고 시작되는 데가 있어요. 그 몇 군데하고 그 다음에 저기 푸켓 옆에 있는 곳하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는데 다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태국에 와봤으니까 섬 투어 한번 섬에서 한 이박 삼일, 삼박 사일 한번 보내볼 생각이에요. 우선 제일 기대가 되는 섬은 꼬창이라는 곳이고, 그 계획은 잡아놨어요. 잡아놨는데 지금 조금 쉬고 지금 갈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파타야에서 꼬창 가는 방법을 알아야 되니까 우선은 윤곽은 잡혔는데 그 윤곽대로 한번 제가 움직여 가지고 한번 꽃, 그 태국의 꼬창이라는 섬에 가는 방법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아, 사무실이 이 근처인데 어딘지 모르겠네. 타투. 아, 타투는 뭐 박았으니까 벌써.
어디야? 파타야 찾았네요. 파타야에서 꼬창으로 가려면은 이곳에서 타야 돼요. 이 이름이 삼십오, 그 다음에 뭐였더라 이름이? 삼십오, 삼십오 그룹 파타야예요 여기가. How can I go to 꼬창?
เต็งมีเท่า ไหร่ก่อน
This one is a six hundred baht per person.
สิบสองห้า ห้าเขามีแปด
six hundred baht and one hundred two, uh,
Yes.
บ่ายมี สอง
one thousand two hundred baht to what do you mean?
Go and come back. Come back.
Go come back
Yeah, come.
พรุ่ง นี้เต็งมี เท่าไหร่ พรุ่งนี้เต็งมี เท่าไหร่
and this um, finish 꼬창 Island?
Motel to motel.
Motel?
อ๋อเขา มีสิบสี่
Yeah.
Oh, okay, okay, motel.
네.
To motel.
บ่ายเต็งมี ห้าเขามีหนึ่ง เขาหก เต็งเต็ง มี สิบสาม เขา
Oh, good. Okay, this is come back. Come back. I want to buy come back.
Mm-hmm.
Go to come back.
Yeah.
เขามี สิบสี่ เต็งยี่สิบเจ็ดได้ได้ ได้ ว่าโอเค
Okay, next week Monday. 어, eighteen, eighteen,
fifteen, fifteen.
โอเคโอ เคค่ะทำงาน thank see you see you ค่ะ
그러고 eighteen 갔다가
네.
ฮัลโหลค่ะ
twenty-two, I'm come back.
아, eighteen 파타, 카, 아, 파타야 가고요.
파타야. twenty-two, come back.
이거는 가,
หก ครึ่ง
Come back.
가고요.
ค่ ะกี่คนคะหนูจองที่ไว้ให้ก่อน
Yes.
six hundred baht per person.
รถเรือ เฉยๆนะ คะได้
아, go and come back one thousand two hundred baht.
어, my, 어, what kind of hotel?
รถเรือ เฉยๆ นะไม่ได้ ส่งโรงแรมค่ะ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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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Hotel, hotel.
<coughs> 꼬창 seven guest house.
ได้ค่ะ
Seven get house 잠시만요.
예. 예.
모텔 파타야 어디 있어요?
어, 모텔 파타야? 아, 모텔 파타야 어디 있어요? 한국말 잘해요.
감사합니다. 조금 알아요.
<laughs> 조금 알아요.
<laughs>
어떻게 배웠어요? 대학교?
시, 사, 사연 코리아에 네, 맞아요.
사 년 배웠어요? 어, 한국 사람 많이 와요, 여기?
아니요.
안 와요? 나 처음?
삼, 삼 번, 네.
아, 세 번 왔었어? 아, 예, 예, 예. 삼십오 그룹 파타야 오피스에서 꼬창 가는 거 왕복 티켓을 끊었어요. 이제 왕복이 천이백 바트인데 한국 돈으로 갔다 왔다 갔다 한 뭐 오만 원 정도 하는 겁니다. 우선은 한 오 일 정도 꼬창 섬에 갈 거고, 꼬창 섬의 그 영상, 아름다운 그 섬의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아, 지금 과거에 살았던 쫌띠엔 그 해변, 이름 모를 해변에 한번 가보려고 왔는데, 아, 아무튼 좋네요. 좋아. 뭐, 아니 뭐 나트랑에서도 안 가는데, 우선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꼬창 가는 거는 다 예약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한국인이 운영하는, 그 다음에 한국인이 운영하는 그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 아주 전망 좋은데, 거기에 지금 예약을 십삼 일서부터 십팔 일까지 예약을 했어요. 해고 이제 거기에서 뭐 꼬창 그 삼십오 그룹 파타야 거기서 뭐 다 해주네요. 그 호텔까지 와서 픽업을 하고, 또 제가 꼬창에서도 그 지내는 하-, 호텔에 픽업을 해갖고 파타야로 데리러 오고, 그게 이제 참 좋은 것 같아요. 우선은 이름 모를 그 해변에 한번 다시 가가지고 한번 또 뭐 해변의 맛을 또 한번 봐보겠습니다. 와, 바다 냄새가 안 나. 오랜만에 온다. 바다 냄새가 안 나. 물은 많이 빠졌네. 아이, 뭔 사람이 이렇게 많아. 이게 지금 시즌이라서 그런가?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요. 근데 시즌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네. 예전보다 많아졌어요. 그래도 저기 파타야나 좀티엔 비치보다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오늘 시간을 한두 시간 보낼까 생각 중입니다. 아, 사람이 많네. 한두 시간만 있다 가야 되겠다. 예전에는 이렇게 한 이거에 한 번 정도밖에 없었는데 지금 시즌인가 본데, 태국이. 근데 겨울인데 왜 이렇게 더워? 이게 원, 이제 이게 그 천이백 바트라고 써있죠? 그 다음에 파타야에서 꼬창, 꼬창에서 이제 제가 묵고 있는 N, 아, 에스엔 아파트먼트로 와요. 이게 이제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에 온다 이거지. 그 다음에 픽업은 이십삼 일 날, 어, 픽업은 십사 시에 픽업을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희 호텔까지 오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육백 바트니까 하루 계서 이만 사천 원이네. 이만 사천 원. 섬 안까지는 들어가는 거니까. 어, 사람들 많네. 좋아. 아, 점점 사람들이 늘어나는데 빨리 가야 되겠네. 저 아줌마는요, 감자튀김 맛있게 먹고. 그리고 제가 저 바다에 지금 못 들어가요. 제가 타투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바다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뭐 나이 먹고 뭐 타투 한번 해보고 싶은 거 해봤어요. 야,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 이게 바람이 뜨뜻한 바람이 부냐. 오늘은 이름물 해변에서 잠시 시간을 보냈고, 요 근처에 또 오토바이로 한 사십 바트 정도 주면은 그 파타야 뭐 시티 라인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파타야를 좀 전망을 볼 수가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거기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아, 아니 거기까지 걸어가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오토바이 타고. 아, 그냥 거기서 걸어올 걸. 괜히 오토바이 사십 바트만 날렸네. 아, 참. 이 오토바이가 못 따라간답니다. 여기가 보니까 뭐 운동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저기 이제 파타야가 보이죠? 시내가. 근데 여기로 가면 뭐가 있을라나? 다 온 것 같은데 언덕이네. 뭐 이거 신축 건물도 지고 있고 다 올라온 것 같네요. 아, 파타야. 아, 여기가 발리아의 선착장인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꼬란 가는 거죠. 우선은 아름답네요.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공존하는 이 태국 파타야, 참 매력 있는 도시인 것 같아요. 이야, 좋다. 이게 버려버리네, 부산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이 파타야 뭐 시티? 참 이쁘게 자라났네. 아, 저기 앉아서 좀 쉬어야 되겠다. 아, 물 한 잔 마셨으면 좋겠는데. 태국 파타야, 여기가 참 매력적인 곳인데 단점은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행 온 기분이 안 나. 저 같은 경우에는 오지에 있었기 때문에 조지아, 그 다음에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땅덩어리가 커도 커, 크니까 한국 사람이 뭐 많아도 많아 보이지가 않죠. 근데 이런 태국이나 이런데 뭐 태국이 보니까 우리나라가 여행하는 사람 뭐 탑 쓰리 안에 들던데, 아무튼 태국은 좋은데 여행의 감흥, 내가 다른 나라에 와 있나 이런 거는 별로 느껴보질 못해요. 잘 모르겠습니다. 저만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는 한국 사람들이 아예 없는데 그런 데가 저한테는 감흥이 왔거든요.
아무튼 이 태국 파타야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다. 너무 많아서 감흥이 별로 없다. 그렇지만 없는 곳으로 가야죠. 왜냐면은 저는 한국 사람들하고 원래 외국에서 교류를 잘 안 합니다. 옛날서부터 그랬어요. 처음에 이십여 년 전서부터 저는 뭐 한국 사람들하고 거의 담을 쌓았으니까, 뭐 한국 사람들이 싫어서가 아니라 그냥 맨 처음에 언어를 배우려고, 러시아 말을 배우려고 그렇게 했고, 두 번째로는 한국 사람들하고 별로 부딪히게 되면 트러블이 많이 생기더라고. 그 우스리스크, 블라디보스토크에서도 그랬고, 그래서 별로 뭐 한국 사람들하고 그때서부터, 그러니까 귀신은 속여도 저는 못 새기죠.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한번 베트남에서 돌아와서 태국 한번 이리저리 한번 돌아다녀 봅니다.